스리바가반 관계 문제를 어떻게 치유할 수 있나요? 스리바가반 말씀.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을 때 당신은 실제 스스로를 들여다보기 시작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이 알아차리지 못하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자신에 대해 보기 실패한 것이 당신 삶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베일을 벗어야 하고 경험되어져야 합니다. 암마 바가반의 은총이 당신에게 이것이 드러나고 경험되어지도록 도울 것입니다. 사람들은 또한 알아야만 합니다. 이것은 그들이 벌을 받거나 정신적인 고문을 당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들을 돕기 위한 치유 같은 것입니다. 이 지식이 당신이 모든 과정을 경험하는 데 있어서 이것에 저항하거나 싸우지 않도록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매번 당신이 인간관계에 문제가 있을 때마다 사실 당신은 스스로에 대해 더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은 당신이 다른 사람에 대해 뭔가를 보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오직 상처가 있는 당신의 한 측면을 보게 될 것입니다. 당신의 그 한 측면은 사랑을 원하고 관심을 원하고 용서할 수 없고 수용하지 못하고 거부감을 느끼는 당신의 한 측면입니다. 관계 문제를 경험하게 될 때 당신에 관해서 보게 되는 것은 이런 것들입니다. 당신은 그것을 통해서 과정을 해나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얼마나 오래 카펫 아래로 밀어넣고 보관할 수 있을까요? 얼마나 오랫동안 이것을 억누를 수 있을까요? 당신은 신성의 은총이 당신을 이 과정에 집어넣도록 해야 합니다.
당신이 그런 과정 속에 있을 때 신성이 당신을 심판하거나 비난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오직 당신을 도울 뿐입니다. 이것은 신성과의 관계에서 당신이 성장하도록, 사랑과 기쁨 속에서 성장하도록 돕는 치유의 과정일 뿐입니다. 당신이 당신 내면에서 이 모든 것을 수용하기 시작하면 당신은 진실로 마침내 다른 사람들 또한 수용하게 됩니다. 우리 모두는 다른 사람과 관련지어 얘기하고 그들에게 이유를 두거나 또는 어떤 원리가 우리를 도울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진실이 아닙니다. 당신은 그 관계에 있는 저항을 알고 수용할 수 있습니다. 당신이 관계 문제가 있다고 말할 때 이것은 관계나 또는 사람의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님을 이해하세요. 당신은 오직 스스로에게 문제가 있는 것입니다. 당신에 대한 실체를 받아들이는 데 문제가 있을 뿐입니다. 당신은 아마도 관심을 갈구하거나 용서하지 못하거나 과거에 대해 죄책감을 느끼거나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을 멈출 수 없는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당신 내면에 그 또는 그녀를 어떻게 경험하고 있는가, 이것이 당신의 관계 문제의 원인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경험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위기 속에서 당신은 더욱더 자신에 대해 보게 될 것입니다. 타인과는 전혀 관계가 없는 것입니다. 당신이 당신 자신의 저항이란 진실을 직면하기 시작할 때 이것이 알아차림의 열기 아래서 녹기 시작합니다. 내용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관심, 즉 주의와 알아차림이 문제입니다.